일부러 안
음, 나 다 본 거 아니었어?
아니요.
<laughs> 아니요.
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할로윈데이를 맞이해서 뭐 저희 부부가 뭐 딱히 파티를 즐기거나 그러진 않는데 그냥 저녁 간단하게 먹고 카페를 갈 건데 그때 깜짝 쿠키를 만들어 가려고 해요. 근데 거창한 쿠키는 정말 아니고요. 음, 이 엄마 손파이로 원래 빨미까레를 만들려고 하다가 그냥 여기다가 그냥 뭔가 할로윈 같은 할로윈스러운 그런 걸 그려봐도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지금 신랑 여기 한 십 분 전인데 완전 후다닥 만들어 보려고요. 지난번에 사놨던 초코펜이 있어가지고 먼저 조금 녹여줄게요. 후다닥 후다닥 해서 녹여주고 <gasps> 부서져 있어. 지금 백 퍼센트는 다 못 만들 것 같은데. 어떡해, 망했어. 지금 가뜩이나 쿠키가 모자란데 막 부서져 있는 거예요. <laughs> 이게 뭐지?
One step is all it takes to get us moving anywhere. And now that we are on our way, I need to say what used to keep us back were just excuses made to not change. You say I promise to be there in every single way. We're doing this together, every step we take. Closer to each other, so much to discover. I can't help but feeling our love taking over. Our hearts getting closer and closer. I can't get enough of times of getting lost with you. Getting lost with you.
안 돼! 어떡해. 똑같이 그래야지. <laughs> 이게 뭐지? <laughs> 완전, 완전 막 급하게 만들어봤어요. 그래서 이거를 포장을 할 건데 제가 다이소에서 이거를 샀었거든요. 아침에 신랑 도시락을 매일같이는 아니지만 자주 싸주는 편이라 가지고 급할 때마다 사용하려고 구입을 했어요. 짜잔! 잠깐 냉장고에 넣어놨더니 이렇게 잘 굳었어요. 얼른 포장을 해서 신랑이 도착했다고 해서 나가봐야 될 것 같아요. 뭐가 예쁜가? 이렇게. 그 오케이. 완성! 짠! 요렇게 완성했어요. 한번 테스트해, 그만.
촉감 테스트.
응. 뭐 같아? 어, 어두워.
어, 뭐야? 어, 됐다. 어, 어, 뭐야? 이야. <laughs> 여보 고마워.
해피 할로윈! 내가 만들었어.
진짜 만든 거야?
어.
대박. 아, 오늘 하, 할로윈데이야?
어, 오늘 할로윈데이래.
이야, 여보 고마워.
응.
난 생각도 못했는데 이따 무서운 얘기나 해줘야겠다. <laughs>
<laughs> 그래, 고마워.
음, 여보 사랑해요.
사랑해.
음.
그래서 카페 가자고 했던 거야.
아, 진짜 카페랑 어울리네.
어.
<laughs> 고마워.
짠. 이거 하나하나 다 그렸어, 내가.
헉, 대박. 이건 뭐야?
할로윈데이 기념.
베이비 몸뚱아리 아니야? 이거 뭐야 이거?
아니야. 유령, 고스트.
아, 고스트야? 맛있겠다.
먹어.
음.
난 찰리 브라운 먹을 거야. 이래봐도 찰리 브라운이야.
음, 나 다 준 거 아니었어?
안 먹어.
<laughs> 아니야, 하나 먹어. <laughs> 여보, 아.
안 먹어. 아, 싫어.
어.